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직업상담사 이 급 이십일 년도 일 회 필기 기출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일 과목 직업상담학이요. 일 번 윌리엄슨이 분류한 직업선택의 주요 문제 영역이 아닌 것은, 윌리엄슨은 네 가지로 구분을 했어요. 첫 번째가 직업 무선택 또는 미선택, 두 번째가 직업 선택의 확신 부족, 세 번째가 흥미와 적성의 불일치, 네 번째가 현명하지 못한 직업 선택, 다른 말로 어리석은 직업 선택이라고도 해요. 이 차 실기 시험에도 굉장히 많이 출제되었던 거예요. 직업 무선택 또는 미선택은 말 그대로죠. 직업을 선택해본 경험이 없거나 선호하는 직업 중에서 어느 것을 선택할지 몰라 하는 경우. 두 번째, 직업 선택의 확신 부족은 직업 선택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타인으로부터 성공하리라는 위안을 추구하는 경우. 세 번째, 흥미와 적성의 불일치. 이것도 말 그대로예요. 흥미가 있는 직업에는 적성이 없고 적성이 맞는 직업에는 흥미가 없는 경우. 네 번째, 현명하지 못한 직업 선택은 자신의 적성 수준보다 높은 직업을 선택하거나 흥미가 없는 직업을 선택하거나 자신의 적성 능력보다도 훨씬 낮은 능력이 요구되는 직업을 선택하는 경우, 이렇게 쓰시면 돼요. 세 번째, 정보의 부족은 보딘의 직업 문제의 심리적 원인 다섯 가지, 의정, 자직화, 의존성, 정보의 부족, 자아갈등, 직업 선택에 대한 불안, 다섯 번째가 확신 부족인데, 이 보딘의 다섯 번째 확신 부족과 윌리엄슨의 직업 선택의 확신 부족 말이 비슷하니까 요거 구분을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확실하게 구분을 해주시고요. 일단 답은 삼 번이네요. 이 번의 실존주의 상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일 번 인간은 과거 환경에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사고, 감정, 느낌, 행동의 전체성과 통합을 추구하는 존재이다 라고 한 일 번 내용은 형태주의 상담에 대한 내용이에요. 지금 여기 형태주의 상담이다. 두 번째, 인간은 쭉 나가고 자신의 나아갈 방향을 찾고 건설적인 변화를 이끌 수 있다. 인간에 대한 아주 어, 긍정적인 어, 시점에서 출발하고 있어요. 요건 바로 내담자 중심 상담에 대한 내용이고요. 세 번째가 실존주의 상담이에요. 실존주의 상담에서는 치료가 상담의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고요. 사 번은 교류 분석적 상담에 대한 내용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네요.
삼 번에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질문하는 형식. 일 번 간접적 질문보다는 직접적 질문이 더 효과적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상담사가 내담자에게 직접적 질문을 하게 되면 내담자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위축되고 수동적 입장에 놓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일 번이 틀렸네요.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을 읽어보시면 되고요. 사 번에 자기 인식이 부족한, 자기 인식이 부족한 내담자를 사정할 때 인지에 대한 통찰을 재구조화하거나 발달시키는 데 적합한 방법은, 우리 그런 거 했었죠? 인지적 명확성이 부족한, 인지적 명확성이 부족한 내담자 유형 했었어요. 그래서 단순하고 복잡한 가구원에서 반복 가구원, 그 다음에 영화 볼 때는 양파깡 해서 무비 양파깡 이렇게 했었고, 그 다음에 문 걸고 잘자 해서 걸고 잘자 이렇게 했단 말이죠. 이 걸고 잘자의 맨 끝에 있는 이 자가 바로 자기 인식이 부족한 내담자인데요. 이 자기 인식이 부족한 내담자에 대해서는 은유나 비유를 사용한다. 왜 동화 우리 미운 오리 새끼에 대한 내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고요. 오 번에 직업 상담의 기초 기법. 직업 상담의 기법이죠. 틀린 거 고르는 거예요. 일 번에 적극적 경청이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이 나와 있는 내용은 적극적 경청이 아니라 공감에 대한 내용이에요. 내담자의 내면적 감정을 반영하는 것으로 이를 통해 내담자 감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다. 공감이겠죠? 그럼 적극적 경청은 무엇이냐라는 것인데, 적극적 경청은 내담자의 언어적, 비언어적 표현에 주목하면서 내담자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이게 적극적 경청이에요. 내담자의 언어적, 비언어적 표현에 주목하면서 내담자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 이게 적극적 경청이다. 나머지 명료와 수용, 해석은 모두 맞는 내용이에요. 정신역동적 직업상담에서 보딘이 제시한 상담자의 반응 범주 명비소라고 했었죠. 명료화, 비교, 소망, 방어 체계. 그래서 사 번이 답으로 딱 나와 있는데, 아직까지 이 차 실기에 이 보딘의 상담자의 반응 범주, 반응 기법은 시험 문제 나온 적은 없어요. 하지만 일단 명료화는 무엇이냐면 내담자의 문제가 무엇인지 언어적 표현에 초점을 두고 요약해준다. 이게 명료화예요. 내담자의 문제가 무엇인지 언어적 표현에 초점을 두고 요약해준다. 비교는 두 가지 이상의 주제들 사이에 유사점이나 차이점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비교해주는 것이다. 두 가지 이상의 주제들 사이의 유사성이나 차이점을 이렇게 부각시키기 위해서 비교해주는 것이다. 소망방어 체계는 상담자는 내담자로 하여금 내적 동기 상태와 진로 결정 과정 사이의 관계를 자각하도록 한다. 상담자는 내담자로 하여금 내적 동기 상태와 진로 결정 과정 사이의 관계를 자각하도록 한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칠 번. 생애 진로 사정의 구조 중에서 생애 진로 사정의 구조 네 개 있었죠? 진전 강요라고 했어요. 진로 사정, 전형적인 하루, 강점과 장애, 그리고 요약, 이렇게 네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전형적인 하루에서 검토되어야 할 성격 차원은 의존적이냐 독립적이냐 또는 자발적이냐 체계적이냐, 이렇게 성격 차원을 구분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일 번 답 쉽게 나오고요. 팔 번에 직업 상담의 기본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직업 상담은 제일 중요한 게 라포라고 했었죠. 신뢰관계를 형성한 데 실시해야 되는 거예요. 직업 상담에 있어서 이 번 가장 핵심적인 요소. 직업 상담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직업 결정이죠. 직업 결정 또는 진로 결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직업 결정 또는 진로 결정에 대한 해결이지 개인의 심리적 정서적 문제의 해결, 이거 핵심적인 요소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진로 결정이다. 삼 번 맞는 것이고 사 번도 모두 맞는 내용이에요. 다음은 무엇에 관한 설명인가? 행동주의 직업 상담에서 내담자가 직업 선택에 대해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 그로 인해 발생된 불안 때문에 직업 결정을 못하게 되는 거. 행동주의 직업 상담에서 굿스타인이라는 사람이 두 가지를 제시했어요. 첫 번째가 무결단성이에요. 무결단성. 지금 나와 있는 이 내용이 무결단성에 대한 내용이에요. 두 번째가 우유부단인데 이 우유부단은 내담자의 제한된 경험과 정보 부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거예요. 내담자의 제한된 경험과 정보 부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문제, 이게 바로 굿스타인이 우유부단이라고 제시했던 거예요. 일단 정답은 일 번이네요. 굿스타인, 무결단성, 우유부단. 행동주의 직업상담이에요. 발달적 직업상담에 대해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발달적 직업상담하면 여러 발달 심리학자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수포고요. 그 다음에 긴즈버그도 있었고, 어, 그, 어, 고트프레드슨도 있었고, 그리고 어, 오하라와 타이드만, 타이드만과 오하라도 있었죠. 여러 어, 이 발달적 심리학자들이 있었지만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수퍼죠.
일 번 내용 맞는 거예요. 내담자의 직업 의사결정 문제와 직업 성숙도 사이의 일치성에 초점을 둔다. 두 번째 맞는 내용이고, 세 번째가 이게 굉장히 좀 심도 있는 문제가 나왔는데요. 낯선 문제고요. 특성 요인 직업 상담처럼 직업 상담 초기에 내담자에게 종합진단을 실시하는 것이다. 정밀검사는 이렇게 있는데, 이 수퍼는 이 검사 형태를 정밀검사와 집중검사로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삼 번에 나와 있는 것은 정밀검사가 아니라 집중검사에 대한 내용이에요. 집중검사. 그러면 정밀검사는 무엇이냐면, 수퍼가 제기한 이 정밀검사는 진로상담 전 과정에 걸쳐서 진로상담 전 과정에 걸쳐서 개별 검사를 실시하도록 이렇게 고안한 검사 유형이다. 진로상담 전 과정에 걸쳐서 하는 것이 정밀검사고, 어, 면담 이후에 곧바로 특성요인 직업상담처럼 종합진단을 실시하는 이 검사는 바로, 어, 집중검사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이렇게 직업상담사 시험에는 전혀 생뚱맞고 또는, 또는 굉장히 심도 있는 문제가 갑자기 툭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우리 갑툭튀라고 하죠. 이런 문제들은 만약에 모른다면 그냥, 어, 속된 말로 때리는 수밖에 없어요. 역시, 어, 이 시험 문제도 그런, 더군다나 이게 정답으로 나왔잖아요. 때문에 어려울 수 있고요. 그래서, 예, 오답이 굉장히 많았던 문제 유형 중에 하나예요. 수퍼는 또 진로 자서전과, 어, 이렇게 진로 의사 결정 일기 같은 것을 제시한 바 있었죠. 십일 번. 다음은 어떤 직업상담 접근법에 해당되는 것이냐. 지금 제시된 지문을 읽어보시면 모든 내담자는 쭉쭉쭉쭉 되기 때문에 직업 문제를 진단하는 것 자체가 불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런 어떤 진단이나 검사 같은 것을 거부하는 입장은 바로 로저스예요. 내담자 중심 상담의 대표적인 학자죠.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고요. 그래서 이 내담자 중심 직업 상담은 어떤 객관적인 검사 같은 것을 중시하는 특성 요인 직업 상담하고 대조적 성향을 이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성공적인 상담 결과 상담 목표의 특징, 상식적인 내용이죠. 어, 상담 목표가 변화될 수 없다라는 건 말이 안 되죠. 어, 변화가 될 수도 있는 것이에요. 변화될 수 있으면 구체적이어야 한다 맞고요. 실현 가능해야 되겠죠. 내담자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어야 되겠죠. 상담자의 기술과 양립 가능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 번이 틀렸네요.
십삼 번 자기 보고식 가치 사정법이 아닌 것은, 자기 보고식 가치 사정법은 우리 이렇게 외웠었죠. 역시 이 차 시험에도 나왔던 거예요. 최과절 자백존, 최과절 자백존 해서 어, 체크 목록 가치의 순위 매기기, 체크 목록 가치의 순위 매기기, 그리고 과거의 선택 회상하기, 절정 경험 조사하기, 자유시간과 금전의 사용, 백일몽 말하기, 존경하는 사람 기술하기, 체크 목록 가치의 순위 매기기, 과거의 선택 회상하기, 절정 경험 조사하기, 자유시간과 금전의 사용, 백일몽 말하기, 존경하는 사람 기술하기, 이렇게 여섯 개 외워두시면 되고요. 삼 번이 틀렸네요. 헤어가 제시한 직업상담사의 직무 내용, 직업상담사가 어떤 일을 하느냐라는 것이죠. 일 번 맞는 내용이고 이 번도 좋고요. 삼 번에 직업 선택의 근본적인 관심사인 이 내담자에게는 직업 상담 실시를 해야죠. 그걸 보류하는 건 말이 되고 싶지도 않죠, 이거는. 그래서 삼 번이 틀렸네요. 포괄적 직업 상담에 대해서요. 이 포괄적 직업 상담은요, 상담 초기에는 발달적 접근법과 내담자 중심 접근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상담 초기에는 발달적 그리고 내담자 중심 접근법이요. 그리고 상담 중기에는 정신역동적 접근법을 사용하고요. 상담 후기에는 특성 요인과 행동주의 이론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이 틀렸어요. 상담의 진단 단계가 아니라 상담의 후기 단계에 바로 특성 요인 이론과 행동주의 이론으로 접근하는 것이죠. 그리고 잘 알아두시기 바래요. 시험에 이것도 일 차 시험의 객관식에 여러 차례 나왔던 거예요. 십육 번에 대안개발과 의사결정 시 사용하는 인지적 기법으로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인지치료 과정의 단계가 무엇이냐. 대안개발과 의사결정 시 이렇게 돼 있어요. 상담자는 두 부분에 개입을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첫 번째는 낡은 사고에 대한 평가이고, 두 번째는 사고의 적절성을 검증하는 실험을 해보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떤 단계에 해당되어지냐, 이것도 한번 나왔던 것인데 처음에 나왔을 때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졌던 거예요. 총 다섯 단계가 있어요. 그 중에 일 단계는 내담자가 느끼는 감정의 속성을 확인한다. 일 단계, 내담자가 느끼는 감정의 속성을 확인한다. 이 단계, 내담자, 어, 내담자가 느끼는 감정과 연합, 연합, 연합된 사고, 신념, 태도를 확인한다. 삼 단계, 내담자의 사고, 신념 등을 한두 개의 문장으로 요약 정리한다.
그 다음에 사 단계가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상담자의 개입 부분이 사 단계고요. 오 단계는 내담자에게 과제를 부여해서 새로운 사고와 신념, 신념의 적절성을 검증한다. 다시 한번 일 단계, 내담자가 느끼는 감정의 속성을 확인한다. 이 단계, 내담자의 감정과 연합된 사고, 신념 등을 어, 확인한다. 세 번째, 내담자의 사고, 신념 등을 한두 개 문장으로 요약 정리한다. 사 단계는 상담사의 개입이고요. 오 단계는 내담자에게 과제를 부여해서 새로운 사고와 신념의 적절성을 검증한다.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의 사 단계가 해당되겠네요. 십칠 번. 직업상담사의 윤리, 이런 것도 상식적으로 확인해 보시면 되겠어요. 내담자 개인 및 사회에 임박한 위험, 내담자 개인 및 사회 위험이 있다고 생각되어지면 이거는 비밀 보호의 예외 조항에 해당되는 거예요. 비밀을 계속 유지하면 안 되죠. 내담자가 막 자살하려고 하는데 그걸 알면서도 비밀을 유지한다는 건 말이 되고 싶지 않고요. 이 번에 어, 자기, 자기의 능력 및 어, 자기의 능력 및 기법의 한계를 넘어서는 문제에 대해서는 다른 전문가에게 의뢰해야 한다. 이거 맞는 거예요. 삼 번. 심층적인 심리상담이 아니므로 직업상담은 비밀 유지 의무가 없다. 아, 비밀 유지해야 돼요. 사 번에 어, 일 번처럼 이렇게 비밀보호 예외 조건이 아니라면, 사 번에 상담을 통해서 내담자가 도움을 받지 못한다 한다면 내담자보다 먼저 종결을 제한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번이 옳은 내용이고요. 십팔 번. 다음 상담 장면에서 나타난 진로 상담에 대한 내담자의 잘못된 인식이 무엇이냐. 내담자는 진로 선택을 도움을 받고자 하는데, 어, 내담자가 맨 끝에 한 얘기를 보면 어, 선생님은 에, 제가 틀림없이 올바르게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상담사에 대해서 지나친 신뢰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나친 신뢰를 갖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과잉 신뢰, 이게 딱 보인다고 해서 함부로 그냥 답 찍으면 안 돼요. 이 과잉 신뢰는 적성 심리 검사에 대한 과잉 심리, 이제 과잉 신뢰예요. 여기서는 상담사에 대한 과잉 신뢰, 다시 말해서 어, 선생님께서 진로 상담을 정확하게 잘해 주실 거다라는 그런 오해에서 지금 야기된 인식이죠. 그래서 일 번이 잘못되어 있는 것이다. 이 내담자의 잘못된 인식이다. 그래서 일 번이 맞는 내용이네요.
앨리스가 개발한 인지정서적 상담에서 정서적이고 행동적인 결과를 야기하는 게 무엇이냐. 앨리스는 이 내담자의 비합리적 신념으로 인해서 부적절하고 부적응적인 정서적 행동적 결과가 어, 이렇게 초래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신념, 정확히 말하면 비합리적 신념으로 인해서 이런 결과들이 어, 나타나는 거예요. 이십 번. 특성 요인 상담의 특징은 옳지 않은 것. 특성 요인 상담은요, 상담사가 어, 교육자, 선생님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즉 상담자 중심의 상담 방법이에요. 이 번에 문제의 객관적 이해를 중시해요. 내담자의 정서적 이해를 중시하는 것은 내담자 중심 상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객관적 이해보다는 내담자에 대한 정서적 이해에 중점을 둔다. 이거 틀렸네요. 이거는 내담자 중심 상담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삼 번에 정보 제공하고 적응 기술 알려주고 사례 연구를 상담의 중요한 자료를 삼고, 이거 모두 특성 요인 상담의 특징이고 이 번이 틀렸어요. 아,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